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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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바빠가지고 많이 못 봤어요.
네?
호주 갔다 왔죠?
네.
잘 갔다 왔어요?
네, 잘 다녀왔어요.
상무체조 해야 되는데 저희.
네, 지상이가 얘기하더라고요.
그쵸?
네.
딱 승원 선수랑 승민 선수 오면 한다고 했어요.
네.
한번 하시죠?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제대하고 처음 아니에요, 지금 성투. 이따가 인터뷰요, 인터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커 보여요. 머리타일이 좀 바뀌었네요, 광주장 때랑. 의도한 거예요?
네?
의도한 거예요?
아니요. 그냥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어디 갔어요? 다른 민성.
지금 첫 민성이에요. 민성 첫 봤다예요.
민성이에요?
네.
첫 민성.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우, 추워.
추워 보여요.
우와.
잘 지내셨어요?
그럼요.
어떻게 지내셨어요?
저요? 그냥 본가에서 지내면서 비시즌을 즐겁게 지냈죠.
요양 좀 했어요?
요양이요? <clears throat> 아, 근데 뭐 거의 시즌 끝나고 바로 운동을 시작해가지고.
아.
길 모르세요? B 아니에요, B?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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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네요.
네. 머리 잘랐어요.
조금 살 빠졌어요.
네, 한 4kg?
되게 멋있는데요, 그런 되게 멋있는데요.
네? 아니요.
아니, 추구미인 것 같아요.
포인트는 그냥 짧은 머리. 뭔가 안 하려고 하니까 허전해가지고 갑자기 요즘 꾸미는 거에 맡으려고 하고 너무 막 편하게 다니면은 이제 와이프도 있고 한데 너무 후줄근하게 하고 다니면은 네, 제가 잘 챙기고 다녀요.
들 수 있겠어 이거? 저 앞쪽으로 갔다.
안녕하세요. <laughs> 저 윙크를 하셔가지고.
나와요.
나오세요.
아, 저희도 갈게요, 그럼.
아, 무게 초과돼서 안 된다.
어어?
일단 40kg거든요, 최대.
돼요. 돼요.
새해부터 양심 끼고.
동환이 많이 찍어줘요.
안녕하세요.
너무 오랜만에 뵙는 거 아니에요?
네.
그 호주도 갔다 왔죠?
네.
꼭 와야 같이 하겠다고.
아, 그래요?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해야 된다고 들었어요. 제이랑 윤동이.
셋 중에 누가 제일 잘 춰요?
일단 제가 제일 못 출 것 같아요.
조금 잘 못 춰요?
네. 제가 춤을 잘 못 춰가지고. 그냥 호주 갔다 오니까 바로 와가지고 좀 정신이 없어요.
오랜만에 팬분들한테 인사 한번 해주세요.
팬분들한테요?
네.
이거 가서 그 일본 가서 하면 안 돼요? <laughs> 재상이랑 승민이랑.
캠프 가고 한마디씩 할까요?
네. 뭐? 아? 뭘? 가고요?
네.
아, 가고. 캠프 가고 상무체조 하라는 거 아니야?
캠프 가고 말하라고요.
아, 캠프 가고 할게요. 가서 도착해서 할게요.
가고.
아니, 가고.
어?
진짜요?
예, 이군 최고참.
너무 너무 얼빡샷 아니에요?
네, 이군 최고참. 캡틴 한마디 하세요.
최강 삼성.
잔잔하게.
한마디라고 하면 할 게 뭐가 있어요? 최강 삼성밖에 없지.
한마디. 승민이 머리 한번 찍어줘.
프링글스를 곁들이는.
야, 여기까지. 야, 자리가 이렇게 많은데 자리가 없다고 하는 게 말이 돼. 내 거 봐봐. 집중 못하는 상무 정신 없어.
제발 이거 내리면 안 돼요?
자리 많은데.
왜요?
나보고 혜승이 형이 부탁한 게 있거든요.
무슨 상황이에요?
글러브 갖다 달라고.
아니, 왜냐면
여기 그 귀한 두쫀쿠 있잖아.
알았으니까 빨리 넣어. 아니. 두쫀쿠 어디서 나왔어?
그 팬.
아, 배고파요. 점프.
이거 근데 직접 만드신 거 아니야?
그런 거 같은데요, 색깔이?
다 넣어놔줘도 돼요?
김재상. 친구 챙겨야지.
고마워. 바로 먹는다.
아니, 귀한 걸 한 입에.
와, 두쫀쿠 먹는 거 봐.
이제 뭐.
됐다.
방금 왜 그렇게 했는데? 나 못 맞춰. 물 있잖아.
상민이 형이 잘 보냈네.
너무 진짜.
<laughs>
왜? 또 카메라 있다고.
머리 많이 기르셨네요.
많이 잘랐는데.
<laughs> 진짜요?
엄청 많이 잘랐는데. 뭐 머리 많이 길었다는데.
지금 잘랐어요.
머리 엄청 많이 자른 거예요.
아니, 예뻐요. 머리 예쁘다고 하려고 했어요. 예쁘다고.
찍었습니다.
머리가 참 예뻐요.
너무 피곤하네요. 아, 웃지 마요.
너무 피곤하네요. 안녕하세요. 어떻게 지내셨어요?
운동 열심히 하고 경산살이 하고 있습니다.
네. 경산 적응했어요 이제?
많이 적응한 것 같아요. 밥이 너무 잘 나와가지고 살기 좋은 것 같습니다.
오.
캠프 가고 일단 뭐 안 다치고 친 감독한테 잘 보여가지고 1군 캠프 합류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짱구랑 되게 닮았어요 지금.
짱구 좋아해가지고.
닮았어요. 이제 넥타이 멜 줄 알아요?
릴스 보고 배웠어요.
오, 무슨 방법이에요?
누구 거예요?
서준이.
서준 선수?
잘 안 됐는데?
되는 거 맞죠?
제가 다 매주고.
누가요?
예, 제가 매주고 정현이 형도 제가 매주고.
네.
멜 줄 아는 사람이 저밖에 없어가지고 또 다른.
일단은 신인답게 열심히 하고 신인답게 잘하겠습니다. 화이팅!
캠프 가게 돼서 일단 너무 좋고요. 아프지 않고 하는 게 제일 첫 번째 목표고 가서 많이 배워온다는 생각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일단 고등학교 때보다 마음가짐부터 많이 다른 것 같고 좀 긴장되기도 하고 진짜 조금 실감 나는 것 같기도 하고 겨울에 경산에서부터 많이 준비했으니까 시즌 많이 응원해주시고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처음이어서 뭔가 약간 설레기도 하고 약간 좀 긴장도 되긴 하는데 그래도 잘 준비해서 올해 좋은 모습 볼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올해 목표는 그냥 1군 올라가서 좋은 모습 많이 보여서 야구를 좀 재밌게 보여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대고 해야 돼. 대고 해야 돼. 하면 됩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삼성라이온즈 황재윤입니다. 캠프 이렇게 처음 가보는데 해외로 처음 가보는데 일단은 다치지 않고 마무리하고 싶고 최대한 제 것으로 좀 많이 만들어 오고 싶은 생각이 가장 큰 것 같습니다. 다치지 않고 잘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삼성 라이온즈 외야수 조세익입니다. 일단 캠프를 가게 됐는데 제가 해외를 나가서 야구를 하는 게 거의 처음이고 이렇게 한 달 동안 넘게 타지에서 야구하는 것도 처음이어서 굉장히 좀 걱정이 먼저 되는 것 같고 설레기도 하고 그래도 기술적으로 늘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하고 안 다치고 잘해서 더 늘어서 한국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박용재입니다. 이번에 처음으로 스프링 캠프 가게 되었는데 다치지 않고 좋은 모습 보여드리는 게 목표입니다.
가서 많이 배우고 잘하고 올 거고 팬분들 금방 뵐 수 있게 열심히 잘 준비해서 찾아오겠습니다. 많이 뺐어요.
어떻게 뺐어요?
참았어요. 그냥.
먹는 걸 많이 참았어요?
네. 경상밥 맛있었는데.
그러니까요. 경상밥
안 한 사람.
캠프 가서 더운 만큼 덥게 뜨겁게 달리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뭐 스프링 캠프에 대한 각오는 우선 다치지 않고 끝까지 완주하는 것이고 올 한 해 김상호라는 사람이 누군지 기억에 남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한민이 형, 아니 한민이 형이래. <laughs> 진짜. 아니 아침이어가지고. 오늘 비행기 같은 자리 타시죠?
관리 잘하세요?
네.
일단 캠프 다녀오면서 절대 다치지 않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 생각하고 올해 꼭 1군에 한 번이라도 올라갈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캠프 동안 열심히 준비해가지고 삼성에서 도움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왜 혼자 앞에 있었어요?
그냥 형이랑 같이 있어가지고.
아, 누구랑 계셨어요?
예언이 형이랑. 아, 예언이 형이래. 아, 최예한, 예한이 형.
예언이가 있어요, 방금.
아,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잘 지냈어요?
네. 기분이 어떠세요?
피곤한데요.
이제
그러니까요.
지금 며칠 됐어요?
이제 40 며칠. 아, 와이프가 혼자 할 수 있을지 걱정이에요.
아빠 닮았어요? 엄마 닮았어요?
잘 모르겠어요. 엄마 닮은 것 같아요.
엄마 닮았어요?
전역한 신정환 선수 인터뷰 좀 해주세요. <laughs> 캠프 가서 안 다치고 잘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룸메 누구예요?
하늘이요.
둘이 같이 있어요? 둘이 되게 이미지가 비슷해요. 그런 말 많이 듣죠?
이미지
그런 말 안 들어요?
네?
그런 말 많이 안 들어요?
네. 저는 좋습니다. 하늘이 형 닮았어요.
진짜요?
하늘이 형은 좀 별로 내키지 않은 것 같아요.
닮았다는 말 어떻게 생각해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좋죠. 정환이 잘생겼잖아요. 감사합니다.
<laughs>
왜 정환이가 일본 가서 초밥 한 번도 안 먹어봤다 해가지고.
진짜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어요. 그럼 전역한 지 며칠 됐어요?
저 수요일에 했어요. 4일째?
진짜 얼마 안 됐네요?
데리고 가주셔서 감사하고 잘 완수하고 오겠습니다.
많이 찾던데요?
호성이가요? 저를 너무 좋아해요. 네, 요즘에 권태기예요. 호성이랑 그냥 권태기였으면 좋겠어요. 오랜만에 동기들 이제 막 오니까 군대 끝나고 그래서 더 부르는 것 같아요. 잘해보겠습니다.
이거 키링 그거예요? 키캡 키링?
맞습니다.
이거 산 거예요? 받은 거예요?
저 했어요.
직접 샀어요? 눌러보고?
아, 네, 눌러봤는데 기분 좋아가지고.
네. 아, 지금 누르면 기분 좋아져요?
아, 진짜.
이거, 아, 그거 이니셜로 했네요?
아, 빼줘, 빼줘.
어때요?
오,
ASMR 재능이 있는데요?
좋은. 둘이 룸메예요?
아니요. 아, 저희는 아닙니다.
누구랑 룸메예요?
저는 주혁이 형.
헉!
준영 선수는요?
저 원표 형.
아, 더 형들이랑 쓰네요?
어,
그럼 신인들은 다 누구랑 써요?
2년차 형들이랑 쓸 것 같아요.
아, 2년차 아니에요?
2년차 형들이죠.
그 브이로그 지금 엄청 반응이 좋아요. 완전 진짜 여행 브이로그가 찍은 것 같다고.
많이 붙을 느낌.
너무 잘 찍어왔어요.
아, 아니에요.
겸손하시다.
근데 짱구 무슨 편 제일 좋아해요?
저요?
네.
어른 제국의 역사.
아,
아, 역시.
눈물 나는.
아, 울었어요?
오, 많이 피곤해 보이세요.